자, 그 다음 내용은 뭐냐면 함수값이라는 내용인데, 함숫값. 함숫값. 자, 함수. Y는 fx라는 요 식에서, y는 fx라는 요 식에서 x에 봐봐. 만약에 요런 상태에서 x가 a라면 x 대신에 a를 집어넣어서 나온 값이 a에 대한 함수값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요거 y는 fx일 때 x가 a일 때의 함수값을 구하라. 요거를 어떻게 표현하냐 하면 f하고 x 대신에 a를 이렇게 집어넣어주는 거야. Y는 fa 이렇게 써주면 요거는 fx라는 식, 즉 y는 뭐뭐뭐뭐라는 식에 x 대신에 a를 넣어서 계산하여라 라는 의미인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자, 봐봐. 예를 들어서 y는 마이너스 4x, fx는 마이너스 4x라는 식이 있었대. 근데 x에다 뭐를 집어넣고 싶냐면 x에다가 2를 한번 집어넣어보고 싶은 거야. 그러면 x에 2를 집어넣으면 얘는 f 얼마라고 쓸 수 있는 거야? 2라고 쓸 수 있는 거야. 그치? 그때 2에 대한 함수값은 마이너스 4하고 2하고 어떻게 하는겨? 곱하는겨. 그래서 마이너스 8 이렇게 해서 나왔을 때 우리가 요 마이너스 8을 2에 대한 요 함수의 함수값이라고 불러준다는 얘기인 거지. 이해되지? 자, 똑같아요. Y는 fx는 7x, fx는 7x 이렇게 나왔대. Fx는 7x 이렇게 나왔대. X가 얼마래? X가 2래. X가 2래. 그러면 x 대신에 얼마를 집어넣어? F2라는 요 함수값은 7 곱하기 얼마? 2. 이렇게 된 거니까 14라고 우리가 함수값을 정해줄 수 있다는 내용인 거지. 이해되지? 자, 계산만 잘 하시면 돼요. 자, fx는 x분의 6이래요. Fx는 x분의 6인 거야. 자, x가 얼마래? X가 또 2래. X가 2일 때의 함수값을 구해달래. 우린 뭐 구하자는 얘기야? F2 구하자는 얘기야. X에 2를 집어넣으면 얘는 2분의 6이겠지. 결과값이 얼마겠어? 3이겠지. 그럼 2에 대한 함수값은 얼마? 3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지. 똑같아요. Fx가 2x-1에 fx가 2x 마이너스 2 이렇게 들어간 거야. 그러면 이제 x 대신에 뭘 집어넣으면 x가 2일 때 함수값을 구하고 싶으니까 f2라는 놈은 2 곱하기 2에서 뭐 뺀 거? 2를 뺀 거니까 2 곱하기 2는 4일 거고 4에서 2가 빠지니까 얼마? 2. 이렇게 우리가 함수값을 정할 수 있다는 내용인 거지. 됐니? 됐지? 자, 다음에 4-1번 또 볼게요. 자, fx는 마이너스 3x, fx는 마이너스 3x 이렇게 돼 있고 다음 표를 완성을 하래요. X에 뭐가 들어갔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1, 0, 1, 2, 3 이렇게 들어가셨네요. 자, x에 마이너스 2가 들어가, x에 뭐가 들어간 거야? 마이너스 2가 들어간 거야. 그죠? 마이너스 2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2가 곱해지니까 얼마? 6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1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1하고 곱해지는 거니까 3 이렇게 될 거고, 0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3에다 0 곱하면 0 이렇게 될 것이고, 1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3, 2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6, 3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9. 그래서 이런 정도로 빈칸을 채워주시면 된다는 얘기인 거지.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f1 플러스 f1 플러스 f 마이너스 2 얘가 뭐야? 라고 물어본 거야. 그치? 그럼 f1이면 x에 뭐를 넣었을 때?
1.
X에 1을 넣었을 때 그 함숫값 y를 의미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얘가 뭔 거야? 얘가 마이너스 3인 거야, 얘가. 이해되지? 자, f-1이에요. x에 뭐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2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y 값을 의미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얘는 6, 6인 거지. 6, 6. f-2랑 y랑 같은 거야. 다만 y라고 썼을 때는 얘들이 뭔지를, x에 뭐가 들어가는지를 알 수 없지만 f 어쩌고 하고 써주면 요때는 x 대신에 뭐가 들어가는 걸 확인해 주겠어 라는 의미니까 요렇게 쓰는 거랑 요렇게 쓰는 거는 뭐 별 다를 건 없지만 뭐가 들어가는지가 보인다는 얘기지. 얘는 6이니까 마이너스 3하고 6하고 두 개 더해주면 얼마? 3. 이런 정도로 4-1번에 2번의 정답을 얻을 수 있다는 내용인 거야. 됐니? 됐지? 옆에 풀어봐.